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아이씨티케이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씨티케이 금요일 갭상승하며 시작했고 15,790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확실하게 이 추세를 가져가려는 아이씨티케이지만 지금 자리에서 조금 윗꼬리 남겨주면서 이 압박받아가는 모습, 저희 주주분들 좀 걱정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자, 지금 이미 확실하게 주가를 들어 올렸고 지속적인 우상향을 가져가고 있는 아이씨티케이지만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목표가를 잡아놔야 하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아이씨티케이 얼마까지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을지, 어떠한 행보를 보여주면서 나아갈지 명확하게 설명드리며 저희 주주분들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주주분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이씨티케이 매매 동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개인들이 강하게 물량 매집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외인과 기관이 남아있는 물량을 좀 털어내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게 금요일날 갭상승을 하며 굉장히 기분 좋은 출발을 했음에도 이러한 매도세 버티지 못하고 어느 정도 시장에 반납하면서 윗꼬리 남겨주는 차트를 그렸던 아이씨티케이고요. 자, 그럼에도 지금 확실하게 단기 이평선 위로 캔들 위치에 놓으면서 이 하락 추세로 전환하려는 움직임 나와주지 않았기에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바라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씨티케이 저희 주주분들 지금 자리에서 가장 궁금하신 거는 역시 목표가실 거예요. 과연 이 아이씨티케이가 얼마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까? 자, 지금의 상승이 끝나는 시점, 저희가 매도해 나가야 되는 시점이 어딘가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이씨티케이는 이 매도 타점이 굉장히 명확한 종목입니다. 결국에는 아이씨티케이가 이 주가를 들어 올렸었던 거는 이 양자 컴퓨터 그리고 암호테마에 의한 기대감이 상당히 들어왔고 수급 역시 들어와 주면서 지금 아이씨티케이라는 이 기업 자체 이 실적과 매출적인 이 근거를 가진 부분이 아닌 명확한 수급에 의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움직임은 강하게 물량이 떠넘겨지는 이 고래들이 exit 펼쳐나가는 자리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렇다면 일단 중요한 거는 이 고래들의 자금의 방향성부터 저희가 먼저 확인해야겠죠. 자, 결국에는 이 개인들과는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게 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이 자금의 이동 속에 흔적을 남겨줄 수밖에 없고, 저는 이러한 흔적을 고래 지표라고 말합니다. 자, 이 고래들의 자금이 확실하게 매집이 시작되고 들어왔을 때 아이씨티케이와 같은 이 테마 종목 그리고 수급에 의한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에는 상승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고래들이 이러한 상승 타점에서 고점에서 매도해 나가면서 exit 펼쳐나갈 때 자금에는 주가에는 하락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 고래들의 매집이 그리고 저희의 매수가 시작되는 거고요. 이 파란색 화살표 자리에서 고래들과 같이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겨 나가는 거죠. 자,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러한 고래 지표를 통한 타점이 포착이 될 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이러한 타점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시는 7730-8354로 고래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러한 타점들 잊지 말고 받아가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자리에서 고래들의 추가적인 exit는 나왔지만 매집이 포착되지 않았죠. 어느 정도의 주가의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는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고요. 그럼에도 지금의 상승이 끝났다라고 보지 않는 거는 지금 SK텔레콤의 유심해킹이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면서 암호 쪽으로 그리고 양자 컴퓨터 쪽으로 다시 한번 수급이 몰려 들어오면서 이러한 비중은 점점 커질 게 분명합니다. 자, 그렇게 아이씨티케이는 지금 당장의 실적과 매출적인 부분에서 올라오는 이 근거 자체는 빈약할 수 있어도 앞으로의 성장세 그리고 기대감에 의한 수급은 점차 커져나갈 수가 있기에 목표가를 다시 한번 2만원, 3만원으로 잡아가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지금과 같은 종목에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기 위해서 말씀드렸듯이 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넣으셔서 타점 받아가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타점 잡아가는지 예시 먼저 보여드리고 아이씨티케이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10월 7일 날 9시 35분에 저희 개인 번호 7730-8354 번호로 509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18,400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2%로 비중 50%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10월 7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11월 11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11월 11일 날 10시 7분에 개인 번호로 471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25,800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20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40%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2월 11일 날 25,500원에 호가 2%, 비중은 40% 가져간다. 장중인 9시 14분에 개인 번호로 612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13일날 11시 13분에 36,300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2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40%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번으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최근에 새로운 종목을 하나 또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잡아갈 예정인데, 자, 25년 확실하게 주도해 나갈 이 AI 섹터 주도주로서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저점 바닥 구간에서 매집 들어가는 거 포착했고 저희도 같은 평단에서 같은 구간에서 진입할 예정인 종목입니다. 최소 300%에서 5배가 넘는 500%까지 수익 무조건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종목이고요. 이번 종목만은 저희 고래주식 채널의 이 구독자분이시라면 꼭 가져가서 같이 수익 챙겼으면 하는 종목인 만큼 함께 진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단순히 이러한 지표들을 토대로, 내용들을 토대로 비중을 뭐 100% 또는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같이 진입하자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어떤 종목인지 확인만 하셔도 이후 추가적인 종목들 들어오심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다만 확인 정도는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만한 확실한 재료를 가져가는 종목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러한 추가적인 종목 외에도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물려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손실 중인 거 또는 현재 보유 종목 중에 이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다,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 번호 이 7730-8354번으로 문자 넣어주신다면 확인된 대로 바로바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씨티케이 이러한 해킹 공포 속에 세계 최초로 양자암호 이심의 상용화에 앞장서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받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에스케이뿐만 아니라 케이티 그리고 엘지 역시 이러한 부분에 취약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투자를 할 거고, 그러한 투자 속에 아이씨티케이에 들어오는 이 수급 그리고 수혜는 전부 저희 주주분들이 가져가시게 되겠죠. 자, 이러한 흐름 속에 아이씨티케이 지금 자리도 어느 정도는 고점이라 판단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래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2만원, 3만원은 가뿐하게 넘어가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흐름 속에 아이씨티케이 지속적인 우상향을 펼쳐나가는 게 아닌 지금처럼 저점을 계속해서 들어올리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밖에 없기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한 타점만 잡아나가실 수 있다? 그러면은 저희 주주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저희 주주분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꼭 고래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도움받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오고 저희 주주분들 옆에서 도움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